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플마니아입니다. 오늘은 좀 투자 마인드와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요즘에 이렇게 하락을 하다 보니까 몇몇 분들이 아, 내가 이렇게 투자했던 것이 잘못된 투자 방법이었구나 깨달으시고 다음번에는 그렇게 하지 않아야지 라고 하시는 분들이 조금 조금씩 보이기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씩 생각이 바뀌고 내가 투자 스타일이 바뀌고 행동이 바꾸시는 분들이 조금씩 생기는데, 그런 분들은 분명히 투자 성공을 언젠가는 하게 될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동안에 불평불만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올라가기만 바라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어떤 발전적인 생각과 행동이 나와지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성공과는 멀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생각과 어떤 행동이 조금씩 바뀌어지는 분들은 분명히 투자에서 성공할 확률이 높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마인드와 투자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제가 정답을 말씀드리는 건 아닐지라도 어느 정도 생각이 바뀌고 전략을 생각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행동까지 바뀌어질 수 있다면은 저는 그것만으로도 만족을 합니다. 여러분들께 답을 드리기보다는 여러분들이 투자 스타일이 조금 더 안전하게 바뀌어질 수 있는 그런 어떤 방향을 제시하는 것 뿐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생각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계속 말씀드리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지금 적립식 분할 매수를 하시려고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적립식 분할 매수 말 그대로 내가 일주일에 한 번씩, 한 달에 한 번씩 내가 조금씩 여유자금으로 매수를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 대해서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조금 어떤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것들 말씀드려볼까 해요. 적립식 분할은요, 사실 이때 하는 겁니다. 큰 횡보의 장을 이룰 때, 이럴 때 적립식으로 조금 조금씩 매수를 진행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내려갈 때나 갑자기 차트가 올라갈 때 이렇게 적립식 매수를 하는 거는요, 사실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자, 제가 단타를 할 때 이렇게 내려올 때 조금 조금씩 매수를 해서 V자 반등 나올 때 어느 정도 수익 보고 나오는 요런 전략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거의 대부분 단기 투자 이럴 때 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장기 투자는요, 이럴 때 매수하지 않고요. 정말 이럴 때, 쌀 때 장기적으로 분할 매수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올라가는 말에 내려가는 말에 여러분들이 함부로 타시다가는 평단가가 계속 위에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평단가도 중요하고 개수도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이런 큰 횡보장을 이룰 때 요걸 이용해서 매수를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리스크가 적게 가져가는 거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잘 보세요. 만약에 여기서 10만원 매수하고 여기서 10만원 매수하고 10만원 매수하고 10만원 매수하고 10만원 매수하고 이렇게 쭉 가잖아요. 그러면은 평단이 10만원에서 10만원이면 여기잖아요. 근데 세 번째 여기서 10만원을 매수하면 또 요 정도밖에 줄어들지가 않아요. 평단이. 여기서 매수해도 요 정도. 그러니까 아주 조금 조금 조금씩 이게 평단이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이게 좀 불리할 수가 있단 말이죠. 나중에 긴 하락을 하고 횡보를 할 때도 약간 불리한 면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횡보할 때 매수를 하신 분들은 이미 평단가가 여긴데 여기 계신 분들은 더 오랫동안 매수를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이럴 때 매수하기보다는 조금 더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는 요럴 때 분할 매수로서 적립식으로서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제가 XRP를 매수를 할 때도 이때쯤에 분할 매수로 들어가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갈 때는 분할 매수를 하는 게 아닙니다. 이때는 이미 수익 실현을 하고 나온 게 정상인 거고요. 여기에서 더 내려왔을 때 그때 이제 적립식 투자로 들어가는 거죠. 제가 XRP도 이때 매수를 진행하지 않고 이제 지금 거의 뭐 30센트대 내려왔잖아요. 이때쯤 한번 모아볼까? 아직 모으진 않았습니다. 아직 시작은 안 했는데 좀 리플사가 좋은 그런 횡보가 좀 보여지고, 그리고 계속적으로 차트가 무너지지 않는 모습이 보여질 때 그때쯤부터는 이제 적립식 분할 매수로서 조금씩 매수를 해볼까 하는데 아직은 아닙니다. 아직은 아니기 때문에 비트가 아직 불안불안한 면이 보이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잠깐 반등을 하다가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이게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기 때문에 좀 요런 모양이 좀 나와줘야 됩니다. 좀 요렇게 요런 모양이 좀 나와줘야 돼요. 그래야 오랫동안 내가 적립식으로 분할 매수를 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때까지는 조금 참을 줄도 알아야 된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적립식 분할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매수하기보다는 이렇게 큰 차트 모양이 횡보로 이어질 때 이때쯤 매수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과거처럼 이렇게 하락했다가 이렇게 상승을 하는 거는요, 상승장 때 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하락했다가 상승하는 거, 이럴 때는 주로 상승할 때 이루어지는 거고, 하락할 때는 계속 이렇게 됩니다. 계속 여러분들, 그쵸? 이런 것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는 내려갈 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횡보할 때 분할 매수로서, 적립식 분할 매수로서 들어가는 게 바람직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정답은 없습니다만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이 때를 기다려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립식 분할도 해야 할 때가 있고 말아야 할 때가 있는데 그걸 잘 분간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적립식 분할 매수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잘 설정을 하셔가지고 리스크도 줄이면서 큰 수익 낼 수 있는 방향으로 여러분들이 적립식 분할 매수를 계획하신 분들은 진행을 잘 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말씀을 드려봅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